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우리가 요한계시록 25번째 시간인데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요한계시록 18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번에 두 주에 걸쳐서 17장의 내용을 봤습니다. 17장에서는 이 큰 음녀의 멸망을 우리가 봤는데 이 큰 음녀는 정치적, 종교적 세력의 멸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보게 될 18장은 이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보는데 이 큰 성 바벨론은 경제적인 세력의 멸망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17장에서 본 그 큰 음녀와 오늘 이제 18장에서 보게 될 큰 성 바벨론이 다른 존재가 아니고 온 세상 사람들을 음행하게 만들고 미혹하는 똑같은 마귀의 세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17장에서는 이 마귀의 세력의 종교적, 정치적인 멸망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는 이 세력의 경제적인 처참한 멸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18장의 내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을 통해서 지금 이 땅의 마귀의 세력은 단순히 종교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막강한 힘을 가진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18장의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절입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아멘. 이제 또 장면이 바뀌면서 요한이 보고 있는 내용을 말하고 있는데 이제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천사는 큰 권세를 가지고 있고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해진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쉽게 이 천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지금 요한 앞에 나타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후에 이 천사가 선포하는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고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에게 모든 선포의 권한을 받은 천사가 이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외칩니다. 요한계시록 18장 2절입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지금 이 요한계시록은 반복적으로 바벨론의 멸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14장에서도 이 큰 성 바벨론의 그 멸망의 모습을 똑같이 봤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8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18장에서 말하는 모습과 14장에서 표현하는 표현 자체가 너무 똑같죠. 요한계시록은 지금 이 핍박받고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계속 하나님을 대적하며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18장은 14장과는 달리 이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아주 좀 더 자세하게 그 처참한 그 멸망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큰 음성으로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외치는 이 천사가 그 다음 바벨론에 대해서 표현하는 내용을 보면 보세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표현합니다. 지금 이 큰 성 바벨론을 표현하고 있는 그 내용을 보면 정말로 이 천국의 상징적인 그 생명, 활기, 기쁨, 빛과 같은 것들에 완전히 정반대의 개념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큰 성 바벨론은 사람들이 겉으로 볼 때 너무 화려해 보이고 너무 강력해 보이고 너무나 부유해 보이고 그 붉은 옷 또 금과 진주와 보석으로 화려하게 치장하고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큰 성 바벨론입니다. 그런데 그 큰 성 바벨론의 실체는 이 죽음과 더럽고 가증한 이 어둠의 세력이라는 사실을 지금 이 천사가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3절입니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이 무너지고 있는 멸망당하고 있는 큰 성 바벨론이 결국 우리가 17장에서 봤던 큰 음녀와 같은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17장에서 이 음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땅의 왕들과 땅에 거하는 자들이 이 큰 음녀와 음행을 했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절 2절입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여러분, 이렇게 이 큰 성 바벨론과 땅의 왕들이 음행하였다라는 표현 다음에 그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이 땅의 상인들, 사실 지금 표현대로 하자면 이 다국적 기업들, 초국적 기업들이 이 바벨론의 세력으로 인해서 엄청난 부를 쌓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세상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엄청난 그 돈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결국 이 마귀의 세력과 결탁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 세상의 모든 부와 권력과 사치를 누리는 세력이 또 이 큰 성 바벨론과 한 몸이라는 사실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화려해 보이고 유혹적이고 그 힘있어 보이는 그 큰 성 바벨론에서 나와서 그들과 죄를 함께하지 말고 또 그들이 받을 그 재앙을 같이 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18장 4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음성이 어디서 나오고 있다고요? 바로 하늘로부터 나오는 음성입니다. 그리고 그 음성 가운데 내 백성들아 라고 말씀하시는 거 보면 이 음성이 누구의 음성이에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내 백성들아 거기서 나와서 그 음란한 성의 사람들과 같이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들이 받을 재앙을 같이 받지 말라라고 지금 하나님의 음성으로 직접 말씀하고 계신 것을 지금 요한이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전체 표현을 보면 그 대리자들, 천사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이렇게 직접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요한에게 들리는 경우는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 어떤 대리자도 필요 없이 하나님께서 직접 그 하늘에서 그 음성이 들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내 백성들아 거기서 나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도가 이 땅에 살면서 가장 먼저 그 믿음의 첫 번째 여정이 바로 뭐냐면 이 세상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힘의 원리로 돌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원리에서 우리가 나와야 합니다. 마귀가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의 흐름과 원리에서 우리가 빠져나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원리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의 삶의 원리를 배우고 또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의 원리를 따라 살던 그 죄인의 습성이 우리에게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의 본능적으로 이 땅의 원리대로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성도는 그렇게 이 세상의 그 힘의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삶의 원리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죄인의 삶의 원리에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이 모든 가치관, 뿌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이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다음과 같이 말을 했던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이 땅에서 살면서 이 세상의 어떤 가치관, 이 세상의 삶의 원리가 아니고 온전하시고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이 최고의 문명을 자랑하던 이 갈대아 우르에 살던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 기억나세요? 창세기 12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첫 번째 여정이었습니다. 4000년 전에 이미 수세식 화장실이 있었을 정도로 메소포타미아 그 문명의 발상지인 이 갈대아 우르는 너무나 부흥한 곳이었습니다. 문화적으로 너무나 발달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문화적으로 발달된 그곳에서 절대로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갈대아, 성경의 갈대아 군대가 바벨론 군대인 거 아시죠? 지금 이 갈대아 우르의 이 갈대아가 바로 바벨론을 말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갈대아, 즉 바벨론에서 나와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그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의 여정이었고, 이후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 전체의 삶을 미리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그 힘과 쾌락과 음행의 도시인 그 바벨론의 원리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바로 모든 성도들의 믿음의 여정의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이 세상의 힘과 쾌락과 음행의 도시인 그 바벨론의 그 삶의 원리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할 믿음의 여정이었던 것입니다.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5절 6절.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 악인들의 죄악을 그냥 놔두시지 않습니다. 각자 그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들이 행한 그 음란의 잔에 갑절을 섞어서 그들에게 다시 돌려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불의를 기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땅에서 부를 쌓고 사치를 누리며 권세와 힘까지 가지며 하나님을 거부하며 사치와 교만한 삶을 사는 모든 자들은 결국 자신들의 그 행위대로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동시에 악인들이 주의 백성들에게 행한 그 악들도, 악한 행위들, 핍박, 고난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갑절로 갚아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어서 천사는 이제 하나님의 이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는 큰 성 바벨론의 죄 몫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요한계시록 18장 7절입니다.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러분, 지금 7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큰 성 바벨론의 죄 몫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기를 영화롭게 한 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치의 죄. 세 번째는 교만의 죄입니다. 여러분, 이 큰 성 바벨론이 저지른 가장 무거운 죄, 첫 번째 죄는 바로 자기를 영화롭게 한 죄입니다. 여러분, 이 죄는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큰 성 바벨론의 그 미혹에 빠져서 멸망하게 될 자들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의 영광, 자기의 자랑을 위해 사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모든 것들의 중심에 바로 자기 자신을 올려놓는 것이 바로 이 죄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 아니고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제 첫 번째 질문이 뭔지 아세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 사람이 존재하고 있는 그 첫 번째 목적이 무엇입니까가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근데 그 문제의 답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질문의 답입니다. 여러분, 큰 성 바벨론의 이 두 번째 죄악은 바로 사치입니다. 지금 이 요한계시록에 사용된 그 원어 헬라어는 이 사치라는 의미로 어떤 단어가 쓰였냐면 스트레니아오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 헬라어 단어의 뜻은 바로 뭐냐면 쾌락을 위하여 즐기다, 자신 몸의 육체의 어떤 정욕을 위해서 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자신의 그 육체적인 즐거움을 위해서 얼마나 사치를 부리며 살았는지 지금 이 큰 성 바벨론이 그동안 거래하던 상품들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큰 성 바벨론이 주로 거래하던 상품들을 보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생필품이라고 그러죠. 삶의 기본이 되는 그런 물품이 아닙니다. 오로지 부자들이, 돈이 많은 부자들이 자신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즐기던 사치 품목들입니다. 이들이 다뤘던 상품들을 보면 금, 은, 보석, 진주 같은 보석류, 그리고 자주 옷감, 또 비단 같은 고급 옷감들, 향목, 상아 그릇, 철, 대리석 같은 아주 고급 그 그릇과 재료들, 인테리어 재료들, 또 계피, 향료, 향유, 포도주, 감람유와 같은 오로지 부자들만 쓸 수 있는 그런 모든 향료와 음식 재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거래하던 소, 양, 말, 수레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영혼까지 이들이 거래를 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그 삶의 편리함을 위해서 그 사람인 노예를 물건처럼 사고 팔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치를 부리던 이 큰 성 바벨론에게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큰 성 바벨론이 행했던 세 번째 죄악은 바로 교만의 죄입니다. 이들은 자신들 마음에 나는 여왕이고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자들입니다. 자신들의 부와 자신들의 힘과 자신들의 권력을 믿고, 요즘 말로 말하면 자기 주먹을 믿고 교만을 떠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하루아침에 재앙으로 이들을 멸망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18장 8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사치를 부리며 자신은 결코 애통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이 큰 성 바벨론, 이 교만한 큰 성 바벨론은 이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으로 인해서 하루 동안에 다 멸망하게 됩니다. 지금 하루 동안에 라는 표현은 일시에 이 모든 재앙이 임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 재앙으로 인해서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을 경험하면서 결국 불에 살라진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17장에서 큰 음녀의 마지막 멸망의 모습을 볼 때 자신이 타고 있었던 그 짐승에 의해서 불에 그 살라지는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6절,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여러분, 지금 우리가 기억하듯이 이렇게 큰 음녀도 불에 살라지면서 멸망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 큰 성 바벨론도 불에 살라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 두 존재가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큰 성 바벨론에 행해지는 이 엄청난 무서운 심판은 바로 강하신 주 하나님이 행하시는 심판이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과 이 큰 성 바벨론과 같이 음행을 저지르던 이 땅의 왕들이 이 큰 성 바벨론이 처참하게 멸망하는 장면을 보면서 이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9절 10절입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 또다 화이 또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영원할 줄 알았던 이 세상 권세와 힘이 삽시간에 사라져버리고 불타는 모습을 보고 있었던 이 세상 왕들은 그 허탈감을 감당하지 못하고 통곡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바벨론의 이 처절한 멸망을 보면서 자신들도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 왕들과 자신들이 희희낙낙하던 이 큰 성 바벨론이 한순간에 이렇게 불구덩이 속에서 심판받는 모습을 보고 두려워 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벨론의 이 심판의 장면을 보면서 제일 먼저 이 세상의 왕들이 놀라고 그 다음 이 모습에 충격을 받은 자들은 바로 이 큰 성 바벨론으로 인해서 부를 쌓았던 바로 상인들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1절입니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아멘. 여러분, 땅의 상인들 역시 이 바벨론의 세력으로 인해서 엄청난 부를 쌓았기 때문에 바벨론의 멸망으로 인해서 이제 그들이 누리고 있었던 모든 부도 일시에 날아가 버린다는 사실을 깨닫고 통곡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등장하고 있는 이 땅의 상인들은 단순히 그 장사하는 사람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장사를 통해서 엄청난 부를 얻었지만 이들에 의해서 온 세상에 물질과 돈을 인생의 최고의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역시 무서움에 떨면서 이 바벨론의 심판의 모습을 보면서 무서워 떨면서 애통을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5절 17절입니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여러분, 지금 이 큰 성 바벨론과 같이 이 음행을 하던 땅의 왕들뿐만 아니라 이 큰 성 바벨론의 이 사치로 인해서 이들이 부리던 모든 그 사치 품목들로 인해서 같이 돈을 벌었던 그 상인들 역시 자신들의 망함을 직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은 이 세력과 함께하던 자들의 그 연쇄적인 멸망을 가져오게 됩니다. 큰 성 바벨론의 멸망으로 또 엄청난 타격을 받은 자들이 누구냐? 바로 이 모든 사치품들을, 이 사치를 위한 상품들을 실어 나르던 배 주인들, 즉 선장들입니다. 당시에 모든 그 물건들을 이동하던 수단은 바로 배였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이 배를 부리는 자들은 바벨론 세력들의 그 사치품을 실어 나르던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본 이 큰 성 바벨론의 그 멸망을 보면서 같이 울며 애통해하는 모든 자들을 보면 이 큰 성 바벨론과 같이 음행하던 왕들, 또 이들에 의해서 돈을 벌었던 그 상인들, 그리고 이들에 의해서 또 같이 돈을 벌어먹던 모든 사람들 전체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큰 성 바벨론에 빌붙어서 이 세상의 원리로 먹고 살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애통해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미혹에 빠져서 이 세상의 모든 눈에 보이는 것들을 추구하며 살던 자들은 모두 이렇게 이 바벨론의 멸망과 함께 같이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의 이 진노의 심판으로 불에 타고 있는 이 상황을 유일하게 보면서 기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요한계시록 18장 20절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으로 이 땅의 그 악의 세력들이 심판을 당할 때 이 사실을 가장 기뻐할 수 있는 자들은 유일하게 하나님의 백성들 뿐입니다.
성도들을 괴롭히고 핍박하던 원수들이 다 망해서 기쁜 것이 아니고 이 땅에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성도들이 기뻐하는 것입니다. 평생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길 기도하던 성도들에게 이보다 더 감사하고 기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지금 이 큰 성 바벨론이 멸망하는 모습과 그와 함께 음행하던 모든 자들이 지금 이 통곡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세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바벨론의 멸망의 모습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백성들아, 거기서 나와라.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들이 받을 재앙을 같이 받지 말라라고 애타게 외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들 모두가 삶 가운데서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현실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드리워져 있는 수많은 문제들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시고 매 순간 우리를 구원해 가시기 위해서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 음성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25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